자, 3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Counter shading is the process of optical flattening. Counter shading, 여기 밑에 뜰이 있죠? 명암역 위형 보호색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counter shading은요 is the process of optical flattening, 시각적으로 평평하게 하는 바로 그 과정입니다. 자, 근데 그 과정이 어떤 과정이냐? That부터 animals까지 가로로 묶이고요. 그게 앞에 있는 process를 받아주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수식을 하고 있네요. 자, 어떤 과정입니까? That provides camouflage to animals. 동물들에게 위장을 제공해주는 시각적으로 평평하게 만드는 그러한 과정이래요. 자, 그리고 provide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provide A with B 형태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A에게 B를 제공하다. 근데 이 A와 B의 자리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B to A 형태나 아니면 B for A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B를 A에게 제공하다. 어차피 의미는 똑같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that provides 할 때 s 붙었죠? 주격 관계대명사의 동사수는 항상 누구 수 따라간다? 앞에 나온 선행사수 따라가죠? 그래서 provide 뒤에 s 붙었고요. 단수로. 자, 두 번째. When sunlight, 햇빛이 illuminates an object from above, 위에서부터 물체를 illuminate, 비출 때, when이 여기까지 걸리죠? 비출 때 the object, 그 물체는 will be brightest on top, 맨 위쪽이 가장 be brightest, 밝을 것입니다. 그렇죠? 햇빛을 직방으로 받는 데가 가장 밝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the color of the object, 그 물체의 색깔은요 will gradually, 점차 shade darker, 어두운 색으로, 더 어두운 색으로 shade, 음영이 생기게 됩니다. 그 shade 뒤에 형용사를 써서 이제 음영이 생기는데 그 음영이 밝게 생길 거냐 어둡게 생길 거냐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shade darker, 더 어두운 음영이 생기게 됩니다. Toward the bottom, 그 맨 아래로 toward 향할수록, 더 맨 아래로 갈수록 그 향하면 그 음영이 더 어둡게 생깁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밝게 비추는 쪽, 그러니까 광원이 직접적으로 그 때리고 있는 그 부분, 그 부분은 제일 밝게 비춰지겠지만 광원에서, 즉 빛이 내리쬐는 곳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즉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그럴수록 점점 음영이 생기죠. 즉 그림자가 생기면서 밑에 쪽은 어둡게 보이겠죠. 그리고 그 광원이 지금 햇빛이라고 했어요. 햇빛이니까 당연히 우리보다 위에 있겠죠. 그럼 위에서 밑에 있는 물체를 비추니까 그 물체의 가장 위쪽, 햇빛을 직방으로 받는 곳은 가장 밝게 보이고 그 밑에 쪽은 햇빛을 직방으로 받지 않는 곳, 즉 햇빛이 직방으로 비추는 곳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더 어두운 색을 띠게 되겠죠.
This shading, 이러한 음영은요, gives the object, 그 물체에게 제공해 줍니다. 뭘 제공해 줘요? Depth, 농도를 제공해 줍니다. give 4형식이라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사용했죠. 농도를 제공해 주고 and allows 동사 병렬 구조입니다. gives가 1번, 그 다음에 allows가 2번. 그리고 allow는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예, 5형식으로 쓰면 이렇게 쓰는 거 많이 보셨죠? Allows the viewer, 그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to distinguish its shape, 그것의 모양을 distinguish, 식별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쵸? 왜냐하면 맨 위는 밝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얘네가 색깔이 똑같으면은 뭔가 이제 구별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위쪽은 되게 밝은데 밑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져. 그럼 색깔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게 농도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제공해주고 그 물체에게 농도를 제공해주고 보는 사람은 그 농도를 통해서 이제 물체의 그 모양을 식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장에서는 이제 요거 동사 병렬 구조 사용했다는 거랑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요 정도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Thus 따라서 항상 연결어는 잘 봐두세요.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만약에 시험 문제를 낼 때 여기 뚫어놓고서 들어갈 말 골라라 하면 여러분들이 요 연결어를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됩니다. Thus 따라서 even if 비록 an animal 동물이 is exactly 정확히 but 하지만 uniformly 균일하게 the same color as the substrate 밑바탕과 동일한 색깔일지라도 색깔이지만 밑바탕과 정확하지만 균일하게 같은 색일지라도 it 그것 즉 그 동물이 will be easily 쉽게 visible 눈에 띌 수가 있습니다. 왜 뭐 했을 때요? Illuminated 비춰졌을 때. 요 when illuminated는 원래 이렇게 썼겠죠? When it is 여기서 it은 animal이고요. 그 동물이 햇빛에 비춰졌을 때 그것은 쉽게 눈에 띌 수가 있습니다. 눈에 쉽게 띌 수가 있습니다. 왜? 그 빛에 의해서 뭐가 생기니까? 음영이 생기니까. 위에는 밝고 밑에는 어두우니까 이제 다른 동물들이 봤을 때 쉽게 눈에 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most animals however 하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are darker 더 어두워요. Above than they are below 그들의 아랫부분, 그 동물들의 아랫부분보다 윗부분이 darker 더 어둡습니다. When 뭐뭐 했을 때 they 자 그들이 are illuminated from above 위에서 햇빛을 받았을 때, 위에서 빛을 받았을 때 수동이죠. Illuminated가 비추다인데 비추다가 수동이니까 비춰지다. 비춰졌을 때 the darker back 더 어두운 등은 is brightened 밝아집니다. And 그리고 the lighter belly 그 더 밝은 복부는 is shaded 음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얘네가 진화한 게 뭔 거야? 그러니까 그 위에 쪽 동물이 햇빛을 받는 쪽은 오히려 털이 어둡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어둡게 만들어지고 복부 쪽은 이렇게 하얗게 돼 있는 거. 여러분도 혹시 그런 거 보신 적 있어요? 동물들 중에서 배가 이렇게 밝은 색이나 하얀색으로 돼 있는 동물들 보신 적 있나요? 그리고 뒤에 등 쪽이나 머리 쪽은 이제 어두운 색으로 돼 있고, 그러면은 이게 위쪽 햇빛을 직방으로 받는 곳이 어두운 색이니까 밝은 색보다는 덜 띄겠죠? 원래 밝은 색은 햇빛을 받으면 더 밝게 반사를 하잖아요. 빛을 흡수하는 게 아니라. 근데 어두운 색으로 돼 있으면은 그 어두운 색이 빛을 흡수해버리니까 좀 덜 밝게 보이겠죠? 그리고 오히려 복부 쪽의 하얀색은 음영, 그림자가 생기니까 어둡게 보이겠죠. 결국에 위쪽은 햇빛을 흡수하니까 좀 더 이제 어둡게 보이고 밑에 밝은 복부 쪽은 그림자가 생겨버리니까 여기도 어둡게 보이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 색깔이 차이가 없는 거야. 위쪽이든 아래쪽이든 차이가 없게 이제 보이는 거죠. 이제 어떤 동물이 그 동물을 바라봤을 때. 자, 그 다음에 the animal thus, 따라서 그 동물은 appears to be a single color, 하나의 색처럼 보이게 됩니다. 햇빛을 받은 쪽은 오히려 어두운 색이라서 좀 어둡게 보이고, 그리고 밝은 복부 쪽은 그 햇빛이 닿지 않으니까 음영, 그림자가 생겨서 어두워 보이고, 그래서 둘 다 이제 같은 색깔로 보이는 거예요. And 그리고 easily, 쉽게 blends in with the substrate, 그 밑바탕에 섞여들게 됩니다. 이것도 동사 병렬 구조를 사용했죠. 지금 여기 있는 appears to가 1번이고 여기 blends in with 이게 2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this pattern of coloration or counter shading, 이러한 배색의 패턴, 즉 counter shading은요, reinforce 강화한다. The visual impression of shape, 그 모양 in the organism, 그 생물체의 모양의 시각적 인상을 강화한다. 여러분, 동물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위쪽은 어둡고 밑에 쪽 복부 쪽은 밝은 거, 근데 그게 어차피 햇빛을 받으면 음영이 생겨버리니까 같은 색으로 보여서 잘 보이지 않는다. 이게요, 이렇게 모양이 생긴 게 그 동물들의 시각적 인상을 강화하는 겁니까? 시각적 인상을 강화한다는 건 뭐예요? 쉽게 눈에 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동물들에게 그 주변에 있는 환경에서 쉽게 띄는 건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당연히 안 좋은 거죠. 왜? 나를 잡아먹는 포식자에게 쉽게 발각이 돼서 내가 죽임을 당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쉽게 눈에 띄면 안 된다고. 그리고 동물들의 지금 위쪽은 어둡고 아래쪽은 밝은 거. 그리고 이걸 통해서 얘네가 햇빛에 비춰졌을 때 하나의 색으로 보여서 잘 띄지 않는 거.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강화한다가 아니라 시각적 인상을 어떻게 한다고 봐야 돼? 파괴한다. 시각적 인상을 파괴한다. 즉 주변 환경과 똑같은 색으로 보여서 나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 모습을 파괴하다. 내 그 시각적 인상을 파괴해서. 그게 동물들한테는 중요하거든요. 들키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5번 reinforce가 아니라 destroy로 들어가야 되고요. It allows the animals, 그것이 그 동물에게 to blend in with its background, 그것의 배경에 섞여 들 수 있게끔 해줍니다. 오, 그렇죠. 이러한 그 색깔 이제 배치, 위쪽은 더 어둡게, 그리고 밑에 쪽은 밝아도 어차피 햇빛 받으면 위쪽은 햇빛을 흡수할 거고 어두운 색이 흡수해서 어둡게 보이고 밑에 쪽은 그림자가 음영이 생겨가지고 어차피 밑에 쪽이 밝은 색이라 할지라도 그림자 때문에 어둡게 보이고 그러면은 요 위 그 동물의 모습은 그대로 똑같은 하나의 색으로 보일 것이며 주변 환경에 섞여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얘네가 보호색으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정답은 어쨌든 5번이었습니다. reinforces가 아니고 destroy로 들어가야지 맞아요. 정답은 5번입니다. 해석을 많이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공부하실 수 있을 거예요.